난 레드 탁주.
난 블루 쪼꼬.
전쟁을 시작한다.
시작한다.
오늘은 꼭 이겨주겠어.
내가 이길 거다.
승부다.
승부다.
<laughs> 장군전부터 시작이다.
먼저 해봐라. 뽑아라.
알겠다. 프랑켄 부탁해. 얍! 어, 내가 먼저다. 아, 나 먼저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뽑아라.
내가 먼저. 차! 와! <laughs> 와!
헉.
나는 다이아를 뽑았다. 다이아맨이 장군전에 등장한다.
뿅.
어, 돌주먹?
어.
뭐 나는 뭐, 뭘 해도 이길 것 같으니까. 어, 다이아맨이 탈 것을 탄다.
뭐야? 뭐야?
거북이, 거북이.
무기?
거북이 탄 다이아맨을 볼 수 있겠구만.
토끼!
어, 진짜 토끼 뽑았다. <laughs> 와, 뭐야. 그러면 나는 착실하게 무기 하나야. 우와!
헐!
<laughs> 최강 무기! 다이아맨.
나와라!
뭐야?
어.
뭐야, 뭐야?
비밀이다.
어, <laughs> 왜 알려줘야지?
비밀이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뭐 괜찮아. 어차피 내가 이길 거 뭐. 나는 방어구 망토. 아, 아. 다이아랑 망토랑 안 겹치는데?
가죽! 어, 바지 나왔다.
어, 이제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야. 완벽하게 이겨주지. 빠샤! 와! <laughs> 방어구 나왔다!
특수, 특수무기 가겠어.
방어구에 가장 센 무기에 다이아맨이면 끝났지요.
뿅! 어.
그럼 나는 고글까지 뽑아주겠어요. <laughs>
무기 하나 더 뽑겠다. 뿅!
뽑아라.
어.
어, 막대기. 아, 나 보조무기 필요하네. 보조무기! 방패! <laughs> 방패!
헐.
방패, 방어구, 가장 센 무기, 다이아맨. 끝났죠? 이건 이미 내가 이겼어요.
음. 한 번 더!
끈끈이. 나는 그러면, 어, 그냥 뽑아봐야 되겠다. 마지막이지? 마지막!
오.
실명! <laughs> 실명까지 뽑았어요.
한 번 더!
쪼꼬도 다 뽑았지?
다 뽑았어.
좋아.
간, 어, 이거 하나 챙겨가야지. 나는 다이아맨이니까 하나만 챙길게요.
두 마리를 챙기겠어.
나를 따라오세요. 이미 내가 이긴 것 같군요.
안 돼! 내가 이길 거야!
<laughs> 오늘 장군전은 여기서 합니다. 자,
단정 짓지 마라. 내가 이길 거다.
자, 오늘 장군전은 여기서 하고요. 나는 다이아맨이니까 점토 하나, 쪼꼬는 둘, 일 대 이의 싸움. 짝! 어, 어디 갔어? 쪼꼬야, 내가 소환 안에 없어졌어. 어.
짠!
야, 점토야. 어, 아, 아니야, 나, 여기 나왔다, 나왔다. 야, 너, 뭐야, 벽을 들어갔다 나왔다 해. 이리 나와. 너 다이아맨 될 거야.
뿅!
옳지, 옳지.
아싸!
이것도 타. 뭐, 소환하면 다 어디가?
자!
<laughs> 거북이 어디 갔어? 이거 다 챙겨. 갑옷도 입고, 무기 들고, 고글도 쓰고, 방패도 들고, 실명.
자!
어, 좋았어. 어, 내 다이아맨 거북이 탔어.
거북이 탔어?
와, 완전 단단해 보이는 거북이에 방패랑 무기까지. <laughs> 하하하하, 네.
오!
내가 이겼네, 이겼어.
못생겼네!
아이, 뭐 이 정도야 뭐. 일 대 이 이겨주겠어.
내 토, 토깽이를 무시하지 마라.
<laughs> 그럼 장군전 카운트 쓰리, 투, 원, 고! 가자!
나와라!
어, 위풍당당하게 정면으로 가는 내 다이아맨 거북이를 타고 있고요. 어, 저기 깡총깡총 온다. 거북이와 토끼 또 만나는구만. 어, 나 위풍당당하게 돌진! 어, 돌주먹, 돌주먹 맞으면서 접근!
오!
실명! 그렇지! 실명 걸면서 공격해! 공격해! 어, 거북이 터졌다!
얘들아! 공격!
어, 끈끈이, 끈끈이 때문에 내가 못, 못 움직여!
자폭! 자폭!
안 돼! 그래도 내 다이아맨이 다 이길 거야!
자폭!
실명, 그렇지! 실명 걸고, 실명이 있기 때문에, 아싸!
얘들아! 얘들아!
토끼탄에 터트렸고요.
어,
두 번째도 터트렸다! <laughs> 아싸! 장군전은 탁주의 승리!
아깝다!
<laughs>
아, 잘했는데, 애들.
이제 대규모 전쟁이다!
전쟁이다!
순서! 어, 또 내가 먼저다.
어,
오늘은 내가 먼저네. 그럼 컨셉 상자부터 빠밤!
뽑아라! 빠밤.
어! 쪼꼬야, 되게 오랜만이야. 투명인간.
어,
우와, 이거 얼마만이야, 투명인간.
대박.
우와, 내가 투명인간의 힘을 보여주겠어.
짠!
오!
아싸!
다이아! 다이아맨이다! 어?
다이아몬드!
아니야, 그래도 해볼만해. 해볼만해, 해볼만해. 그러면 탈 것. 차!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투명인간이 도마뱀을 타네?
나도!
뭐야?
어! 도마뱀이다!
어, 도마, 도마뱀이다! 뭐야?
도마뱀 대 도마뱀이다!
어, 그러네.
어.
공룡 대 공룡의 대결인가? 그러면, 오른손 무기! 아싸! <laughs> 또 화살 나왔다!
어.
가장 데미지가 높은 무기 내가 뽑았고요.
가자! 어.
막대기 쪼꼬가 뽑았고요. 차! 아, 아, 아.
<laughs> 꽉 나왔다, 꽉 나왔다.
아, 나 꽝 나왔고요. <laughs> 힐러템.
예! 어, 어.
어, 블레이즈 막대. 아차! 아, 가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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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유리! 어.
오!
가죽 나왔네?
아, 쪼꼬 마저 곡을 뽑아야 되지?
에이.
가죽 좋은 거잖아. <laughs> 나는 한 번 더!
<laughs>
아, 뼈도 나왔어. 나 가장 강한 무기 두 개 나왔고.
다시 한번! 복을! 어.
아, 쪼꼬 고글 없으면 내 투명인간한테 그냥 지는 거야. 알지? 그럼 나는 이게 왼손 무기로 쓸 거니까. 짠! 아, 아, 안 돼!
아싸, 눈덩이! 아싸! 아싸, 아싸!
<laughs> 안 돼. 이럴 수가.
다시, 다시 한번. 유리! 아싸! 나왔다!
어, 유리 뽑았네? 아, 나 이럴 수가. 아니야. 그럼 여기 있는 게 방패, 방패. 방패! 아싸! <laughs> 결국에 방패도 뽑았다. 나 다 뽑았어, 쪼꼬야.
그래? 잠깐만. 그러면 나는 특수무기.
쪼꼬의 마지막 선택.
특수무기!
어, 끈끈이.
끈끈이!
끈끈이 투명인간한테 통할까?
통할 것 같아.
그러면 챙겨보자. 나는 화살, 뼈, 가위,
나는 막대기, 블레이즈 막대,
방패, 좋구요. 어, 눈덩이. 아, 눈덩이 진짜 별론데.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는 안, 다이아몬드는 안 챙겨도 되잖아.
이거 힐러, 힐러템도 별로라. 그러면, 어, 투명인간.
가죽,
투명인간 뽑았고,
종이.
어디,
어, 유리도 어차피 안 갖고 와도 되잖아.
어, 도마뱀.
유리,
도마뱀. 무슨 색으로 할까? 도마뱀?
끈끈이.
도마뱀 나는
나도 도마뱀, 나도 도마뱀.
진한 색. 내가 뽑은 색으로 해야지.
오케이.
어,
그러면 따따따. 나 이거 꽝인 힐러는 버릴래 그냥.
난 이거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챙길래. 그리고 짝짝짝짝짝짝짝 뽑아서 오케이. 오늘 전쟁은 이쪽에서 합니다. 자, 내가 먼저 가야지. 내가 먼저 가서 준비를 해야 되겠어요. 자, 자, 오늘 전쟁은 자, 여기서 합니다. 그러면 자, 아,
오빠! 다이아몬드가 몇 명이었지?
다이아몬드 우리 열여섯 명만 하기로 했잖아. 다이아몬드.
그치?
어,
내가 기억이 안 났어. 다시 한번 물어본 거야.
나 투명인간도 열여섯 명밖에 안 돼.
음흠.
얘들아, 투명인간 변신! 눈 때문에 그러니? 으차, 으차, 그렇지! 아싸! 투명인간으로 막 변한다, 막 변한다.
가자!
와,
다이아몬드.
와, 나 열여섯 투명인간 됐어. 그러면 너희들에게 가장 센 무기와 방패, 그리고 뭘 줄까? 탈 것도 줄까?
다이아몬드 다 된 것 같다.
탈 것도 타고. 와우! 쪼꼬 얘네 도마뱀인데 얘네들한텐 공룡이야.
야! 오호!
<laughs> 얘네들한텐 공룡급이야, 공룡급. 얘들아, 도마뱀 타.
타라! 타라! 어, 도,
너희들은 나의 정예 부대다.
도마뱀 봐.
좋아, 그러면 이제 더 소환! 차! 다 나와라!
던져!
다 나오고 너희들 다 도마뱀,
유리. 자, 자,
너희들 다 도마뱀 타. 아이고 아이고. 도마뱀, 도마뱀. 화살하고 방패 너희들 다 껴.
가자라!
너희들이 일단 좋은 걸 다 껴라. 정예 부대다. 옳지 옳지. 여기 방패도 남았다. 여덟 개. 방패 남았다. 껴라. 그러면 이제부터 자, 나머지 애들 다 나와.
가자!
자, 나머지 친구들 다 나오세요. 어, 오케이, 다 나왔고.
오이?
그러면 방패랑 뼈.
오이?
어, 이거 화살 두 개 더 있네. 화살 얼마나 좋은 건데 얘들아.
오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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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뼈도 두 번째로 좋은 거니까 골고루. 레드팀 백사십사 마리! 오, 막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쪼꼬 준비됐어?
어!
그러면 시작합니다. 대규모 전쟁 쓰리, 투, 원, go! Red 대 blue 백사십사 마리 대 백사십사 마리!
출발!
어, 나오고, 나오고 있어요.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오, blue팀 엄청 빠르게 나오는데, red팀, 여기 반짝반짝하는 건 투명인간. 어, 갑니다.
오호!
붙었어요. 여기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약간 우리 진영 쪽에서 붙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진영 싸움은 좋은 것 같지만, 상대는
어, 나 죽고 있어! 안 돼, 안 돼!
다이아맨. 오! blue팀이 지금 빠르게 줄고 있어요. 어, 설마 다이아맨을 투명인간 팀이 이기는 건가?
안 돼!
오! 오! 투명인간 팀 잘 싸우고 있어요.
우와.
와, 다이아맨 팀을 상대로. 와!
쭉쭉 꺾인다.
와! 뭐야? 나 내가 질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와! 쪼꼬가 고글을 제대로 안 썼나? 어? 고글 안 쓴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안 돼!
어, 아싸! 투명인간 팀! 투명인간! 아싸, 활약하고 있어. 내 투명인간들 아직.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지금 탁주가 한 두 배 정도 숫자가 많고요. red팀! 와!
이럴 수가.
와! red팀 잘 싸운다!
얘들아, 힘내!
아직도 탁주가 두 배 정도 앞서고 있어요.
세 배 앞서고 있다.
아싸!
얘들아, 힘내!
이거 봐, 내 투명인간들 안 쓰러지고 있어.
얘들아, 힘내라!
좋아! 어, 다이아맨, 무적의 다이아맨을 이기는 것인가?
어이, 안 돼! 이겨라, 얘들아!
<laughs> 쪼꼬가 고글을 제대로 다 안 씌운 것 같아.
아니야, 씌웠어.
와! red팀 칠십삼, blue팀 열 마리, 아홉 마리.
어?
blue팀 아홉 마리, 여덟 마리. 그래도 다이아맨이라고 엄청 버틴다. 마지막에 일곱 마리,
우와, 열 배 차이 난다.
열 배 차이다. <laughs> 여섯 마리.
이럴 수가!
설마 다이아맨이라고 뭐 열 배 차이를 이기진 않겠지.
얘들아, 힘내!
좋아. 난 육십육 마리고 쪼꼬는 여섯 마리야.
어,
어? 어, 쪼꼬 한 마리 또 줄었고요. 다섯 마리. 와, 근데 다이아맨이라고 버틴다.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됐어요. 어, 세 마리. 쪼꼬 세 마리.
삼십 배 차이가 난대.
<laughs> 쪼꼬 세 마리.
이럴 수가.
두 마리, 두 마리. 쪼꼬 두 마리 남았어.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들아, 어딨어?
한 마리 여기 있다. 다이아맨이라고 진짜 오래 버틴다. 아싸, 여기 다이아맨 쓰러졌어.
안 돼!
마지막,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어딨어? 쪼꼬 마지막 한 마리.
몰라.
쪼꼬 마지막 한 마리 탈주했나봐.
없어.
없네. 그럼 레드팀 탁주의 승리! <laughs> 아싸!
이럴 수가.
우와, 진짜 반전이다. 레드팀 탁주의 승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니야, 이럴 수 없어.
<laughs> 투명인간이 승리했다.
음. 응.
그럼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점토 대전쟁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